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함께 기도하기 위해 모였네요. 네, 매일매일 여러분들 시간 또 지켜주시고 또 맞춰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1일차 북한의 지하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먼저 한 곡의 찬양으로 함께 예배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지금 오소서. 지금 오소서. 지금 오소서. 지금 오소서.
아멘.
오늘 사실 이 찬양만 우리가 계속해도 이게 어떤 기도보다 더 낫겠다는 마음이 드네요. 네. 이게 오늘 내용 나누겠습니다. 오픈도어즈라는 선교회가 있습니다. 이 선교회는 매년 World Watch List 보고서를 발표하는데요. 이건 기독교 박해 지수를 이제 조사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나라들에서 기독교 박해를 하고 있고 그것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순위를 이제 정하는 그런 보고서를 발행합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에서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박해를 받고 있는 사람이 3억 6천만 명이라고 하고요. 매년 증가 추세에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전 세계 8명, 기독교인 8명 중 1명이 박해를 받는데 아프리카에서는 6명 중 1명, 아시아에서는 5명 중 2명꼴로 이런 박해가 더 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지도를 해마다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에는 이런 이제 박해 지수별로 top 50개 국가들 이렇게 순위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그 나라들이 위치가 어디에 있고 그 심한 정도에 따라서 그냥 색깔을 달리해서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2022년 1월에 이제 발표가 된 기독교 박해지수 상위 50개국 순위인데요. 북한이 20년 만에 2위가 됐습니다. 1위는 아프가니스탄이 차지했는데요. 북한의 이런 박해 상황이 호전된 이유가 아니라 아프가니스탄이 그 탈레반 정권에 의해서 더 현재 극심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순위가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북한은 전 세계에서 기독교를 가장 심하게 박해하는 나라이고 종교의 자유가 없는 곳입니다. 지난 20년간 이 지수에서 1위를 계속 도맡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핍박이 있다라는 건 종교의 자유가 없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북한 내에 교회가 존재하고 기독교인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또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북한의 지하교회는 1945년에 해방 이후부터 이제 종교의 자유, 기독교 신앙의 자유를 계속 탄압받다 보니까 6.25 전쟁을 계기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남으로 내려왔었는데 그 중에서는 계속 남아서 있었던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지하로 숨어들면서 지하교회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지하교회에 대한 박해 기록들을 보면 1957년도 평안도에서 있었고 또 1970년대 그리고 또 2005년에도 이런 지하교회 활동들이 발각이 되면서 북한의 이런 협박이 따르고 있습니다. 북한 인권정보센터라는 곳이 우리나라에 있는데요. 2020년에 종교자유 백서를 냈습니다. 여기에 보면 종교활동에 참여한 적이 있다라는 사람, 그리고 북한에서 성경을 본 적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이 2000년 이전에 탈북한 사람들보다 2000년 이후에 탈북한 사람들에게 더 많은 이런 응답이 있다고 합니다. 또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2000년 이후에 북한의 성경이 더 많이 유입이 됐고 또 그 성경을 접하는 비율이 그래서 증가했을 것이고 지하교회 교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활동들, 또 성경을 나눠주는 활동들을 했을 것이라는 이런 사실을 확인해주는 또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종교 활동을 하다가 이렇게 잡히는 경우에는 22%만이 생존을 하고 17.2%는 바로 처형을 당해서 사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60.6%는 이제 수용소나 이런 곳들에 이제 보내지게 되는데 그분들의 생사가 확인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르크스 레닌주의, 사회주의를 이제 시작한 사람들은 종교를 인민의 아편이라고 여기면서 특별히 기독교를 더 미국 제국주의 앞잡이 종교로 얘기하면서 사회주의를 무너뜨리는 가장 악질적인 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은 매국노라고 불리게 되고 또 그냥 어떤 교화소가 아니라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큰 고통을 받게 되고요. 거기서 죽임을 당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기독교를 절대 악으로 세뇌교육 당하고 있고 특별히 이동이 제한되고 외부 정보가 제한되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이런 자기들이 받는 교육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북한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고 심지어 성경만 소지해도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모임이 끝나면 기사 하나의 링크를 우리 오픈 채팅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는 이 2020년 북한 종교에 관한 백서의 내용을 정리한 기사고요. 그리고 거기엔 실제 성경을 가지고 있다가 또 처벌을 받고 감옥에 가게 됐던 사람들의 실제 사례도 담겨 있습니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북한의 지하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도 신앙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또 남과 북이 하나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한 제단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또 남과 북의 청년들이 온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뉴코리아를 위해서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기도할 때에 북한의 지하교회 교인들에게 행해지는 모든 악행과 가혹한 행위들 조속히 멈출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 잘못된 교육과 가치들을 들으면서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있는 이 북한의 주민들이 정말 진리를 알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이 지하교회 교인들이 믿음의 시련을 잘 견디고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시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좀 한꺼번에 같이 먼저 기도하고요. 처음 우리가 함께 했던 찬양을 다시 한번 부르면서 북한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유롭게 찬양하는 날이 오도록 우리가 함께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용수 간사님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북한의 지하교회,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들을 기억하시는 주님께서 이들의 생명과 이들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며 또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케 하시며 또 주님을 자유롭게 섬기는 날이 북한 안에 오도록, 북한의 지하교회 주민들 안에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하교회 교인들에게 행해지는 모든 악행과 가혹한 행위들을 주님 조속히 멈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 안에 또 잘못된 가르침으로 기독교를 악한 것으로, 아주 나쁜 것으로 또 듣고 있고 세뇌교육 받고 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 진리를 알 수 있는 기회를 이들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북한에 닫혀있는 문이 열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가 이들 안에 임하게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들 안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과 또 고된 박해 속에서도 이들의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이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주님 임하시옵소서. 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아멘. 저는 지금 이 회의할 때요, 가상 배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배경은 이번에 뉴코리아 기도운동을 위한 포스터 이미지인데요. 이 이미지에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 북한에 있는 김일성 광장입니다. 그래서 이 김일성 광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상상도를 그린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배경을 이렇게 뒤로 해놓으니까 제가 꼭 이 가운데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날이 속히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가장 높임 받으시는 날, 하나님을 자유롭게 찬양하고 예배하는 날이 이 땅에서 반드시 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저 김일성 광장에서 제가 지금은 합성돼서 서 있지만 진짜 여기 서서 그렇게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면 좋겠습니다. 그날이 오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계속 이 찬양을 여러분이 생활하시면서 계속 마음속으로 부르시면서 주님의 나라가 이 북한 가운데 임하도록, 그리고 자유가 선포되어서 그 땅에 주님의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이 땅에 숨어서 소리도 내지 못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마음껏 주님의 찬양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 모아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모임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는 저희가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월요일에 다시 만나.